마차도 선수입니다. 주자 없는 상황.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
여기서 이 카운트 상당히 중요합니다.
4구 때립니다. 안타입니다. 타자 주자 2루에서 멈춥니다.
9번 타자 이루수 김용철.
9번 타자 김용철 선수입니다.
삼성 라이온즈 투수 교체입니다.
투수 교체를 하네요.
마운드는 이제 오승환 선수입니다.
투수 오승환.
풀카운트 승부. 타자 쳤고 2루수가 잡았습니다. 1루로 송구. 1루에서 아웃.
1번 타자
타석의 1번 타자 민병헌 선수입니다. 원아웃에 주자는 3루. 2구째 센터 쪽 갑니다. 중견수가 잡았고요. 3루 주자 태그업해서 홈까지. 그 사이 3루 주자 득점.
2번 타자 좌익수 전준우.
2번 타자 전준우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주자 없는 상황.
떨어뜨릴지 바로 승부가 들어갈지 고민되겠는데요.
154km의 빠른 공을 선택하면서 삼진으로 돌려세웠습니다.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무브먼트가 있는 빠른 볼로 삼진을 잡아냈네요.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